적들이 주둔지를 진격하고 있습니다. 서도 주둔지로 진군하는 군세를 포착했습니다.
당분간 저 시끄러운 소리를 듣지.
전장에 세 마리의 용이 동시에 출현, 대응해야 합니다.
이번 먹이는 어떠려나? 이번 먹잇감은 최상급인 것 같아.
번역의 힘이 매우 강해졌습니다. 이대로 물러설 수는 없습니다.
기분 나쁜 거미줄이군요. 저쪽에서 무언가 오고 있습니다.
반드시
저 녀석이 도망갔군요. 진격할 때입니다. 저기 멀리 있는 것은 새로운 난세를 일으켰군요. 안타깝지만 전황이 기울기 전에 그들을 막아야 합니다. 스피라치를 봉인했습니다. 잘하셨어요. 도끼가 사라졌으니 한숨 돌릴...
사력 무력화, 지금입니다.
그대들을 잊지 않겠습니다.
이터널 플레임 준비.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신호에 맞춰 이터널 플레임을 전장에 투입하겠습니다. 전황을 수월하게 풀어가려면 보급로를 확보해야 합니다. 주요 거점을 점령해 주신다면 보급 부대를 보내겠습니다.
번개를 보는 창. 닫혀있는 창을 조심하세요. 게이트를 무력화했어요. 이곳에 안에 이 추운 곳에 꽃이라니.
스카사님께 다가갈 수는 없어요.
심상치 않아. 방심하지 마세요. 이곳은 제가 맡을게요. 서두르시죠. 이 진동은... 조심하세요. 밑에서 옵니다. 조심하세요. 녀석의 공격에는 얼어붙고 말고.
바칼에 관심을 돌리지 않는다면 전투를 이어나가기 힘들 것 같습니다.
스카사가 쓰러졌어요. 이것으로 한기가 한풀 꺾이겠군요.
냉용 겹침 확인! 눈보라가 거치고 있군요. 드래곤 슬레이어를 가동하겠습니다. 드래곤 슬레이어의 출력이 최대치에 도달했습니다. 발사 신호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상심 마십시오.
그래봐야 영족이지. 당분간은 나타나지 않을 거다. 계속 이동하자. 황무지의 꽃이라 아름다워 보이진 않는군.
내 식물들 안식을 방해하는 녀석들은 용서하지 않겠다.
꽃은 시들기 마련이지.
내
이곳은 당분간 안전하게. 이 꺼림직한 식물들은 우리가 정리하지. 광룡 히스마 온다. 이스마를 쓰러뜨렸군. 이것으로 전력을 다듬을 수 있겠어.
광룡의 외침이 멎은 지금이 기회입니다. 티엠비를 가동시키겠습니다. 티엠비 예열이 끝났습니다. 신호에 맞춰
지휘관이 도망갔으니 병사들도 후퇴한 모양입니다. 어서 가시지요. 이곳에 지휘관이 물러나 당분간 잠잠하겠군요.
너희들의 무지함. 이상한 전투자를 타고 있는 녀석. 저 녀석에게 현혹되지 않도록 조심하는 게 좋겠어. 모든 걸 알고 있다면서 이건 몰랐겠지? 우리 전우를 전부 돌로 만든 녀석이야. 조심하는 게 좋겠어. 녀석을 쓰러뜨렸군. 이제 궁으로 들어갈 수 있겠어?
네놈들이 연단된 칼날인가?
우리의 불꽃은 결코 꺼지지 않을 것입니다. 좌표 확인 완료. 좌표 재설정 완료. 목표는 홍룡왕 드래곤 슬레이어 발사. 바칼이 본격적으로 힘을 낼 모양입니다. 준비하세요.
그대를 치유하시니.
사랑, 이것도 이해 못하는 건가요?